아, 나 완전 사고 싶은 이모티콘 하나 있어.
뭐야?
어. 이거야. 어때? 어때? 특히 이거. <laughs> 너무 웃기지 않아? 너무 웃겨, 이거.
찹찹 찹 스티커 발라버렸죠?
아, 이거 하나 사야겠어. 눈상은 짤을 하나 사야겠어. 너무 재밌. 아씨. 아, 이거 무조건 넣어야 된다, 나.
자, 이거 빼지 말고.
오케이, 오케이. 빼지 말고.
홍금동 가자.
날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?
알 거 없어.
에? 응, 응.
응.
응. 너무 예뻐.
나 이거 보여주려고 왔어.
진짜? 예쁘다. 우리 왜 어디 가? 저기 또 가?
그럼 가자 그럼.
어? 아니, 아니, 아니. 가도 돼, 가도 돼.
아니 아니 가자.
그냥 너, 아니, 그냥.
가자 가자. 집에 가자.
아니, 아니. <laughs> 그게 아니라.
어.
궁금해서 물어본 거야.
아,
저희 거는 하얀색으로 되는 거랑 회색 되는 게 아니라 하얀색이랑
응,
그냥 그림 그려져 있는 거랑 그림이랑 색칠 둘 다 돼 있는 걸로만 돼요.
응.
그래서 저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
진짜? 어. 그래서 나는 유튜브 프리미엄 구독이거든? 그 요금제거든?
기다려 한다.
앉아.